자, 이제 견인장치랑 전기장치 연결하는 거를 디테일하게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먼저 이 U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 하우징이 있는데 하우징에 수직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바로 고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우징에 쭉 끼게 되면은 여기 있는 단추, 어, 요게 이제 자동으로 살짝 눌리면서 얘가 안쪽에서 눌리는 구조거든요. 자, 이게 눌리면은 어, 여기 레버 자체가 이렇게 바뀌죠. 어, 근데 이렇게 지금 노란색이 나오거나 그랬을 때는 어, 장착이 잘못됐다고 이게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이게 반드시 초록색이 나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런 식으로 어, 만약에 노란색이 되어 있다, 아니면 초록색이 되어 있다 그러면은 절대 장착이 안 돼요. 어, 장착이 안 됐을 때는 자, 요거를 바닥에다 살짝 내려놓고요. 자, 요거 레버 보시면은 일 번 눌러서 이 번 돌린다잖아요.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돌리는 거예요. 자, 자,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끝까지 돌려주면은 딸깍 하면서 다시 여기 빨간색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견인장치가 장착이 잘 안 된다고 했을 때는 어, 요게 빨간색인지 노란색인지 초록색인지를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돼요. 빨간색일 때만 장착이 되는 거예요. 어, 초록색, 노란색은 안 됩니다. 어, 야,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 여기 밑에 보시면은 하우징이 있는데 하우징 한번 살짝 볼까요? 자, 여기 네모난 이게 하우징 있죠? 네모난 하우징이 있고 여기다가 견인장치 꼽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트레일러 같은 거 할 때 고리 같은 거 여기다 또 걸어 주시는 거예요. 혹시나 얘가 이탈됐을 때 고리가 또 연결이 돼 있으니까 끌려오겠죠. 장, 잠시라도 임시적인 어, 그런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 하우징에다가 자, 요거를 바로 살짝 넣어서 자리를 잘 찾고요. 자, 끝까지 올라가면은 자, 체결되면서 이제 초록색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 레버 자체가 살짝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와요. 튀어나오면서 어, 초록색으로 되는 거거든요. 자, 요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분리할 때는 요거 레버가 이렇게 눌러지죠? 어, 누른 상태에서 자, 레버를 끝까지 가는 거예요. 자, 이때 어, 왼손은 이 볼 모가지, 어, 이 목을 꽉 잡고 있어야 돼요. 이게 무거우니까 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어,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이거, 이거를 어, 꽉 잡고 있어야 되는 거 반드시 어, 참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이 빨간색이 들어온 상태에서 끝까지 넣고요. 어, 넣게 되면은 살짝 제끼던지 아니면 끝까지 넣었을 때 철컥 하면서 이게 초록색으로 바뀌는 거. 자, 그리고 테스트를 어떻게 하느냐. 자, 흔들었을 때 이 견인장치가 어, 차량이랑 잘 연, 연결이 돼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덜컥덜컥 하는 그런 어, 유격이 없는 것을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어, 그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이 상태에서 이제 잠금 장치를 이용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 견인장치용 잠금 장치는 이쪽에 있는데 이 잠금 장치 열쇠는 이렇게 동그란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열쇠를 자, 여기 보시면은 열쇠를 꼽아서 잠궈 볼게요. 자, 열쇠를 잠갔어요, 지금. 자, 아까 이걸 풀기 위해서는 이걸 누른 상태에서 돌려야 되는데 일단 일 차적으로 눌리지가 않아요. 어, 눌리지가 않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가더라도 어, 끝까지 가다 멈추거든요. 끝까지 갈 수가 없어요. 눌러야지만 되는데 이 잠금 상태일 경우에는 도난 방지가 되기 때문에 어, 눌리지 않는다는 거, 눌리지 않기 때문에 분리할 수가 없다. 어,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이걸 다시 열쇠를 자, 넣어서 풀어주고요. 음, 이제 다시 눌러지죠? 어, 눌린 상태에서 어, 돌려, 끝까지 돌려주시는 거예요. 어, 눌려, 눌려 있는 상태, 계속 눌려 있는 상태에서 돌아가는 거죠. 어, 자, 이 상태에서 빨간색 어, 나온 거 확인을 해 주시고, 자, 이제 어, 그렇게 견인장치 어, 탈부착 하시면 되고요. 자, 전기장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전기장치는 평상시에는 이 십삼 핀 전기장치가 위로 올라가 있죠. 자, 요거를 당겨서 어, 밑으로 내려주시면은 바로 전기를 연결하실 수 있어요. 이게 구멍이 열세 개거든요. 그래서 유럽식 십삼 핀이에요. 어, 이 형태가 십삼 핀으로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이 전기장치 꼽을 때 돌려서 꼽는 방식이에요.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트레일러도 마찬가지고 어, 전, 자전거 캐리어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이런 십삼 핀 구조로 되어 있는 어, 이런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안에 핀이 열세 개는 아니지만 여기 있는 열세 개, 이 여기 있는 핀이랑 잘 호환이 되는 어, 그런 구조예요. 어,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자, 잘 보시면은 어, 이 안쪽에 홈이 있죠. 이렇게 살짝 튀어나와 있는 홈이 있어요. 자, 요게 자, 보셨을 때 여기도 홈 들어가는 부분이 지금 세 시 방향에 있죠. 이, 이거 세 시 방향에 있으니까 이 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 시 방향으로 만들어 주셔야겠죠. 어, 만들어 주고, 자, 열어서 이 세 시 방향 맞춰 주시면 이렇게 살짝 들어가요. 근데 다른 데에서는 들어가지가 않아요. 세 시 방향이 맞을 때만 이렇게 쏙 들어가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돌려주시면 되는데 나선형으로 이렇게 세 군데가 이렇게 있죠. 어, 자, 다시 한번 살짝 들어가고, 들어간 상태에서 여기 밑에 있는 어, 요거를 어, 밀어주시는 거예요. 자, 시계, 시계 방향으로 자, 도, 나사 돌리듯이 자, 밀어주시면은 어, 여기 있는 동그란 게 여기 뚜껑, 뚜껑이랑 서로 딱 맞아, 이렇게 맞물리는 것을 지금 확인하실 수 있죠? 어, 딱 구십 도 돌아가거든요. 어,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딱 고정이 된 거. 아, 요거는 어떤 진동이 있어도 어, 요게 풀리지 않는 그런 구조로 설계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분리할 때는 뚜껑 살짝 제끼고요. 자, 다시 거꾸로 요거 여기 있는 부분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 꺾어주시는 거예요. 약간 딸깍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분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다시 뚜껑 닫고 바로 다시 올려주시면은 어, 되겠죠. 좌회전, 우회전, 브레이크, 후진.